오늘 도시락은 고추장 불고기 만들었어요. 야채가 너무 없어서 따로 야채 담았어요. 완성. 음. 자, 여기 먹어 치즈.
고마야나, 아 왜? 아 왜? 고마야나, 고마야나.
皆さんこんにちは.
皆さん, 皆さん, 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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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드디어 저희 부모님이 보내주신 어, 생일 겸 택배가 도착했어요, 오늘. 그래서 한번 아가들이랑 같이 터볼게요.
어머, 해볼게요.
어, 아빠 왔다.
맞다.
아빠가 보낸 거 왔어, 택배. 어, 방금 왔어, 방금.
하하, 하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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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할 거.
스파이더맨. 어.
엄마, 엄마, 할 거 할머니 가져왔어?
잠깐만. 어, 고춧가루. 헉, 뭐야, 터졌다. 아, 대박. 터졌다. 잠깐만. 여보야, 미안한데 이것 좀 올려줄래? 터졌다. 자, 이거는 엄마 옷이에요.
네.
원피스.
이거는 할 거예요.
맞아요. 이거는 하루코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옷. 자, 그 다음 이것도 엄마 옷이에요.
응. 엄마, 나,
니트.
엄마 할 거는 할 거 두 개.
어, 기다려봐. 자, 이거는 엄마 바지예요.
나, 네.
<laughs> 어, 이거는 어, 이거는 누구 거지?
엄마, 엄마.
엄마 거야?
어.
아닌데?
어이,
어, 이거 리쿠카이 건가 보다.
이거 이거 칼구다.
코트. 갖고! 갖고, 갖고. 조금 이따 이거 입어보자.
자, 그리고 마스카라, 에뛰드 마스카라.
응? 이거 뭐야? 나.
어머, 뭐지 이거? 위, 위생장갑까지 보냈네?
또.
아, 공간 남으니까 보냈나? 아, 이거 애기들 바디크림.
아이고.
일본에는 아직 촉촉한 거를 못 찾아서. 어, 엄마가 할게.
너 이거.
자, 이거는 면봉.
나 뭐야? 나 나 나.
언니가 같이 주라 해서. 어? 이거 나 안 시켰는데? 왜 이게 왔지? 헉, 같이 시켰나? 뭐지? 그리고 요거는
네?
이거 화장품. 여기에 어 이거 엄마 모자다. 모자.
엄마 하요.
뭐야? 양말.
엄마 이거 하유코네?
양말. 어. 어 이거 리쿠카이 바지다. 골덴 바지.
네, 네, 엄마 하유코는 하유코.
어. 어 이거 하루 거다.
우와,
패딩. 오 멋있네.
우와 멋있네.
오 갖고 하루 거 패딩 요거다. 이거 입어보자. 이거는 어 이거는 이거 리쿠카이 거.
아 이거는? 이거 이거는?
리쿠카이 거. 이것도 리쿠카이 거다.
진짜? 이거는?
어 이것도 어 맞아.
네, 네. 어디 코카이코.
무슨 양말을 이렇게나 많이 보냈어? 양말 많은데? 양말.
엄마 진짜 너무해.
뭐?
아, 한번이야.
왜? 아 이거 리쿠카이 거 코트. 어? 오 가제 가제 수건. 이거 어린이집 갈 때 쓰면 되겠다.
네, 네.
응. 아 이거 하루 거 추리닝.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그 뭐지 김치를 받고 싶어가지고 김치를 보내달라고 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배송이 늦어져서 김치가 안 된대요.
왜 이거 이거다.
그래가지고 못 받았어요. 남편 선물은 김치였는데.
엄마 보자 엄마.
이거 하루 옷이다. 자, 이렇게 끝이에요. 자, 여기 보고 카메라 보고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로 카이도.
할, 할, 할머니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할, 할, 할아버지 고마워요.
어, 고마워. 자, 입어보자. 우리 입어보자.
보자.
오, 갖고 갖고. <laughs> 리쿠는 왜 이렇게 안 어울리지, 리쿠야? 아니 두껍게 입어서 <laughs> 카이는 괜찮은 것 같은데 리. <laughs> 아.
오!
어때? 갖고 <laughs> 어때? 갖고 리쿠?
또! 또!
응, 갖고 갖고
오, 하고.
하나, 둘, 셋. 치즈. 하나, 둘, 셋. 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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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 자, 세노 합이 할아버지 감사.
이거 펀치. 합이 아버지 고마워요.
어. 어, 고마워요.
엄마 고마워.
아, 고마워요.
아버지 아버지 고마워.
어, 어, 왜? 자, 옷 벗자.
응, 응.
<laughs> 옷이 맘에 들어, 리쿠?
응.
응? 더워. 옷 벗자. 자, 일로 와.
나, 나.
<laughs> 아, 여보, 삐졌다?
응. 왜?
여보 거 선물 없어서?
삐졌어.
왜? <laughs>
내 거 없어서.
어머님한테 잘 좀 해.
야, 김치 어딨어?
왜? <laughs> 그러니까 아우, 김치가 왔었어야 되네. 아쉽다. 세게 세게. 오. 해봐 해봐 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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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 진짜. 아부나이. 저번에 돈키호테 가서 사온 피카츄 라멘 아가들 주려고요. 이게 계속 궁금했었는데 오늘 드디어 한번 해보려고요. 여기에 보면 쇼유 맛이라고 적어져 있거든요. 간장 그런 라멘 맛인가 봐요. 오, 귀여워. 이렇게 트면 너무 귀엽다. 여기 안에 피카츄가 있고 여기 안에 이렇게 또 아, 딱지 같은 게 들어있나 봐요. 그리고 그냥 이거는 물 부어줬나 봐요. 아, 귀여워. <laughs> 피카츄 너무 귀엽다. 맛있다? 오, 아부나이 같다요.
어,
오, 미세테 쿠다사이. 아, 포크!
맞아요.
진짜. 어이구, 잘 먹네 우리 리코. 맛있을 것 같아. 음, 맛있다. 먹어볼래?
응. 아니?
안 먹어?
응.
맛있는데.
맛있겠네?
응, 로이스 거야.
어때?
음.
맛있지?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지?
맛있다.
알아.
암냠.
안 먹어?
음. 한 번만.
진짜 그러니까 살 안 찌는 거야.
너 하나로 충분해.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
어.
어미즈, 엄마 미즈.
아, 진짜. 친구들 있어요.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 뉴질랜드에서 만났던 일본 커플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그때 한, 뭐지? 하루 임신했었을 때, 아, 임신한 거 알고 남편이랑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 돼서 차를 팔아야 돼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팔아서 이 년이 돼가지고, 어, 알게 됐었는데.
근데 그 차 고장났대.
아, 진짜? 타다가?
<laughs> 아, 타다가.
아, 진짜? 타다가 고장났대요. 돌아와서 아기를 낳은 거예요. 그 친구들도. 그래가지고 몇 년 만에 지금 보는 거야? 삼 년? 사 년?
사 년 만에?
사 년? 응. 사 년 만에? 근데 또 여기 저희 집이랑 가까운 근처에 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만나기로 했어요. 과연 어떨지.
아빠 봐봐. 우와, 좋겠다. 우와, 좋겠다.
그리고 근데 색깔도 어둡고 괜찮네.
네이비.
응. 응? 여보 요즘 네이비에 꽂혔나봐.
음.
かわいい。 야, 너 옷.
엄마,
응, 응, 何これ。お、アンパンマン。
アンパンマン、アンパンマンって。
えー、アンパンマン。
<laughs> かわいいね。
えー、どこ行くの？
好きなんだね。
あ、オートバイ。かわいい、ほんと女の子。
でも本当に。
どんぐり。
どんぐり見せ、見せ。
どんぐり。
見せ。ほんとだ。
ここもどんぐり。
ほんとだ。あ、ちょっと、忘れちゃった。
はい。
どんぐり。あ、子供たち見てる。
え、私もあまり見えないのにな、玉。
あ、本当？
うん。見える？目、目いい？
うん。うん、いい、いい、いい。
あ、いい。
うん。
ああ、いいね。
波波を、はい、それつゆだくで。はい。
어? 먹고 싶었다. 음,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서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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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
玉ねぎ。
たまに、たまに、たまに食べれない。
응? 응? もっと食べる？
食べれ食べて食べて。
よく、よく食べるね、リコ。うん、うん、辛い辛い。
え？
うん、うん。 너,
あ、おばちゃんのみ の。
어, 레드로 샀어?
응.
화이트는?
레드가 멋있어.
아, 화이트야.
아, 레드가 멋있었어. 진짜.
화이트라고.
진짜라니까?
아, 우리 가전제품은 다 화이트인데.
한번 봐, 한번 봐봐. 한번 봐봐. 에스프레소 머신은 레드야. 이탈리아 스타일. 음, 우와. 세트로 샀어요.
세트?
응. 그거랑 카푸치노도 할 수 있어요. Steamer.
스티머. 응. 남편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응.
바바, 너, 너,
음, 짜잔.
내 크리스마스 present라 내가 사고 싶은 거 사도 되지. 어?
아, 아, 그렇긴 한데.
레드. 어? 봐봐.
음, 화이트가 더 예뻐.
멋있잖아. 남편 말 잘 들어.
너,
어?
너, 엄마, 엄마, 바바,
우와.
어, 우유 넘치는데. 맞아?
맞아. 육십 도로 그 많이 넣었어 내가. <laughs>
엄마! 어, 엄마! 오, 커피! 빼빼! 얼스?
뭐가 맛있어?
맛 맛있겠지?
어.
아, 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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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
뜨뜻해. 아, 뜨거. 뜨거.
음, 없어.
저거 그거 있잖아.
카이 티슈 못 어떻게 티슈.
음!
하이 하이
맛있네.
맛있지?
이번에 산 요거 캡슐? 캡슐들도 캡슐들을 여기에 담아주려고 요거 컵 사왔어요. 이렇게 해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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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 세세가 였다.
이렇게 담아줄 거예요. 응. 어, 혼또?
음.
응. 많이 들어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요. 여기에 이렇게 놔둘 거예요. 공간이 조금 해가지고 이거 뜯어버렸어. 블랙이나 화이트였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남편 취향. 어때요, 선물?
아, 음, うまい.
마음에 들어요?
어릴 때.
보여주세요. 어때요?
엄마.
괜찮아요?
네, 좋아요.
나, 나, 나.
아! 응.
얼마야?
비싸.
얼마?
비밀. 얼마 같아?
삼천에.
장난 아니야? 삼천 원?
어, 삼천 아니야?
삼천 원?
응.
오천 원.
오전에.
어. 비싸지? 이거 오천 원이야. 이 브랜드가 뭘까? 스테...
으아.
스테레비?
왜?
냄새.